네, 안녕하세요. 서벤사커의 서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골키퍼가 막기 힘들어하는 이 땅볼 슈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이 슈팅도 내가 상황에 따라서 쓸 수 있게끔 연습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반적으로 슈팅이라고 하면 좀 강하게 또 위로 쭉 뻗어오는 공들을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요. 실제로 골키퍼 입장에서 좀 막기 힘든 슈팅을 살펴보면 공 위로 오는 것보다는 이 낮고 강하게 땅볼로 깔려오는 공들이 더 막기가 힘들다고 합니다. 어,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살펴보면요. 골키퍼는 주로 이 발보다는 손으로 공을 막는 상황이 많아요. 자, 근데 공 위로 오는 것들은 내가 이 손의 포지션이 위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만 뻗어서 이 공을 바로 잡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 공이 접근하기가 더 빠르겠죠? 자, 근데 땅볼로 강하게 또 낮게 오는 공들은 내가 물론 발로 써서 막을 수도 있지만 조금 옆으로 오는 공들 있죠? 이 구석으로 오는 공들은 내가 다이빙을 떴을 때 넘어지면서 이 손을 뻗는 시간, 넘어지는 시간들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위로 떠오는 공보다는 낮고 강하게 깔려오는 공들이 골키퍼 입장에서는 좀 더 막기가 힘들다고 합니다. 이러한 상황에 대한 이해를 하신 다음에 영상을 보시면 더 효율적일 것 같고요. 자, 바로 연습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땅볼 슈팅에 대한 핵심만 좀 설명을 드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슈팅하실 때 옆으로 눕혀서 들어가는 슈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자세 자체를 옆으로 조금 눕히면서 옆에서 들어가는 슈팅이고요. 자, 일반적인 슈팅하고 차이점을 좀 설명드리면 조금 더 끝까지 밀어서 보낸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요. 발 모양을 보실 때 일반적인 슈팅은 이 발끝을 좀 세워서 찬다고 하면 이 땅볼 슈팅은 이 각도에서 조금만 더 옆으로 눕혀주세요. 옆으로 눕히는데 공을 킥처럼 찍는 게 아니라 눕힌 상태에서 끝까지 밀어서 보내는 겁니다. 끝까지 눕혀서 보내는 거고요. 공과 디딤발의 거리는 내가 눕혀서 이 발 스윙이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주먹 두 개에서 두 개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